네. 어쨌든 제가 이제 내일이랑 내일 맞나? 이제 월요일 아니야? 내일은 뭐 시간이 되면 키고 안 되면 안 키고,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부터 제가 서울 여행을 가서 드디어 대망의 밀리 콘서트, 네, 보러 갑니다. 밀리 콘서트가 십일월 팔일이거든요. 그래서 어, 며칠까지 있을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며칠까지 서울에 있을지 모르겠는데 휴가를 썼기 때문에 네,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도 출장 갔다가 집에 오는 길에 밀리 노래를 다 들었다는 거임. 잡으러 온다고? 에, 런닝맨 한번 찍어봐? 근데 진짜 저한테 오시면은 제 밥 사드림. 대신 저는 밥 사고 도망갑니다. 이 사람들 나를 뭘, 어? 나를 그냥 돈주머니로 보는 거 아니야? 저는 황금 고블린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막 손이 막 떨리는데 인생 처음으로 티켓팅을 한번 해본다. 지금 보이십니까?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혹시 몰라서 팝업까지 허용했고. 일 분도 안 남았어요. 일 분도. 진짜 제발. 십 초 되면은 딱 대기 탑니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사, 삼, 이, 일. 예매. 아, 삼백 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U, R, B, E, E. 입력 완료. 오케이. 드디어, 씨부레.
재료 미라이 a beautiful star. 재료 미라이 a beautiful star.